안녕하세요. 당신의 공간을 밝히는 히포입니다. 오늘은 식물이 좋아하고 식집사들의 필수품 히포팜텍 큐에이 공이오 에이비를 소개해드립니다. 히포팜텍의 식물 조명은 가정과 농가에서 사용 후에 만족도가 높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히포팜텍 선샤인 라이트바 영양조명 큐에이 공이오 에이비 제품은 히포팜텍의 기존 연결등 제품과 어떤 차이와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히포팜텍의 시그니처 컬러인 그린 색상의 패키지입니다. 측면에 제품의 모델명과 품명, 사이즈, 소비 전력, 색온도 등이 한눈에 볼 수 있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케이에스 인증과 함께 아이피 육십오 방수 기능이 있으며 소비 전력은 이십오 와트, 색온도 사천오백 케이 제품입니다. 제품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품과 고정용 브라켓, 고정 나사가 들어있습니다. 이건 기본 구성이고요. 여기에 추가 구성으로 추가 연결선 오십 센티미터짜리, 전원 연결선 일 점 칠 미터짜리는 별매로 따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전체 길이는 천백오십오 밀리미터, 폭은 삼십이 밀리미터, 높이는 사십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사백이십 그램입니다. 음, 제품의 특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선 마감이 일반적인 조명들과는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식물 재배 시 발생하는 습도나 물기에 대한 내구성을 높이고자 큐에이 공이오 에이비는 아이피 육십오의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내부의 마감 처리뿐만 아니라 연결선의 마감 처리로 물과 습기로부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큐에이 공이오 에이비의 설치는 매우 간단합니다. 동봉된 고정 브라켓을 사용해서 고정한 후에 제품의 전선에 방수 전원선을 꽂아서 사용하는 방법이라 편리하게 점등하고 또 여러 개의, 어, 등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설치할 때는 여기 제품의 전원선에 보시면 화살표 방향이 있고 어, 제품에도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 화살표 부분을 맞닿아서 끼우면 쉽게 꽂고 또 조이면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 개의 등을 설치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이 전원선들을 연결하면 쉽게 확장할 수 있어서 기존의 전등을 설치할 때 전선을 탈피하거나 마감하는 그런 번거로움들이 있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이 쉽게 할 수 있어서 설치 시간이 훨씬 빨라집니다. 기존의 히포팜텍 식물 조명의 색온도는 삼천오백 케이의 풀 스펙트럼을 구현한 제품인데 큐에이 공이오 에이비 제품은 사천오백 케이입니다. 단순히 불빛 변, 불빛 색상의 변화가 아니라 기존 풀 스펙트럼 파장에 blue, red, 적외선인 far red 파장이 추가된 것으로 생육 주기에 필요한 파장을 항상 공급하게 됩니다. 특히 적외선 파장은 식물의 환경 적응과 생리적 변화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영양 조명이라는 별명을 붙일 정도로 식물의 영양소 증가, 병충해 예방, 균형적인 성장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은은한 백색의 빛에 청색, 적색의 빛과 눈에 보이지 않는 far red의 파장으로 비춰집니다. 슬림한 형태의 큐에이 공이오 에이비는 폭이 좁은 선반이나 딸기나 엽채류 재배의 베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적외선 파장인 far red 파장이 포함되어 있어서 딸기, 토마토, 적채류 등 붉은색을 띄워야 하는 과일과 채소를 키울 때 도움이 됩니다. 히포팜텍 선샤인 라이트바 영양조명 큐에이 공이오 에이비 제품은 방수 성능은 기본이고 더 완벽해진 풀 스펙트럼을 구현하여 식물 생장에 도움을 주는 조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